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백미 생물 참조기 알배기 경매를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삼이 특대 먹갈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먹갈치 맛은 여러분들 더 잘 아시죠? 너무나 맛있는 삼이 특대 먹갈치입니다. 사이즈는 약 구백에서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고 있고요. 오늘도 풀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오늘 어마어마하게 풀치가 많이 나는데요. 좋은 가격에 좋은 상품으로 경매를 받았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꼭 연락 주시고요. 지금 병어 가격이 굉장히 이제 가파르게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십 미 병어 경매를 받았고요. 오늘 좋은 사이즈의 경매를 받았습니다. 고급 생선 금태도 경매를 받았는데요. 사이즈는 중사이즈로 금액은 저번하고 동일합니다. 오늘 좋은 가격하고 좋은 싱싱한 걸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연산 민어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한참 이제부터 이제 민어를 많이 드시는데요. 지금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할 때입니다. 그리고 삼이 아귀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어, 아귀는 정말 아귀탕에 먹으면 너무나 맛있죠. 저도 좋아합니다. 그리고 딱돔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이십 미 사이즈고요. 어, 가격도 굉장히 좋은 가격에 그리고 어, 굉장히 사이즈 좋은 걸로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자연산 가리비도 판매하고 있고요. 홍, 통영 양식 멍게 이 킬로그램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 바지락살도 판매하고 있고 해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종닭하고 약재하고 오리하고 약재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도 생물 알배기 참조기 백 미짜리를 경매받았습니다. 백 미짜리는 가장 큰 걸 중에 하나고요. 약 사이즈 이십삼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지금 같은 경우는 계속 제가 말했다시피 조기 자체가 살이 무릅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수온이 올라가고 알배기다 보니까, 어, 살이 무른 거는 자연의 순리입니다. 이 자연의 순리를 거슬릴 수가 없습니다. 알배기인데 살이 단단한 참조기는 이 세상에 없다는 거 항상 제가 강조하고요. 보시다시피 오늘 딱 오십 상자밖에 나오지가 않아서, 어, 저희가 그래도 어, 백미 같은 경우는 좋은 가격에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어, 저희가 항상 말을 하지만 정말 좋은 물, 오늘 굉장히 조, 물도 좋고 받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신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백 미짜리를 경매 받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오늘 풀치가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어, 풀치는 저번하고 가격이 동일하고요. 보시면, 어, 큰 사이즈들은 안 나오고 다 풀치만 잡아온 느낌입니다. 그만큼 오늘 풀치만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오늘 한 띠나 두 띠나 뭐 이런 작은 사이즈는 굉장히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된 상태고요. 제가 항상 말을 하지만 이 시기에는 한 띠나 두 띠를 사시면 안 됩니다. 그만큼 어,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고 물량이 적다 보니까 당연히 경매가가 높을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만약에 한 띠하고 두 띠를 뭐 원하신다면 경매를 받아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가을철에 비해서 많이 오른 상태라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경매받은 것 중에 하나가 삼 위 특대 먹갈치입니다. 오늘, 어, 앞에는 삼 미짜리고요. 삼 미짜리 같은 경우는 일 점 오에서 이 킬로그램 이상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삼 위 특대 먹갈치를 경매받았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먹갈치 물량 보시다시피 풀치 외에 뭐 특대 먹갈치 물량이 굉장히 적은 걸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밴댕이도 보이고 있고요. 보시면, 어, 특대 먹갈치 모습이 굉장히 적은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어, 배, 아, 오늘 안강망 배의 특성이 오늘 보면은 어, 풀치하고 풀치밖에 기억이 안 난 것 같습니다. 거, 곳곳에 이제 중하새우가 보이고 있고요. 보시면 뭐 이렇게 풀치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오늘 전체적으로 풀치밖에 보이지 않고 곳곳에 이제 자연산 민어도 있고 곳곳에 이제 잡어들이 눈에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가자미도 오늘은 많이 안 나온 상태입니다. 보시면 뭐 참돔도 많이 안 나오고 있고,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벚꽃이 필 때 참돔을 먹는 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연산 민어가 보이고 있고 이렇게 잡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금태하고 딱돔하고 그 다음에 아귀하고, 어, 잡어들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보시면 또 여기 입에서도 마찬가지로 뭐 특대 먹갈치보다는 풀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또 중하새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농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잡어 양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 뭐 중하새우 양도 그렇게 막 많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아귀도 많지도 않았고 배가 많이 들어온 상태인데 물량은 많이 적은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 또 풀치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두띠, 두띠의 모습이 전체적으로 보이고 있고 한띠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풀치가 굉장히 눈으로 봐도 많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계속적으로 풀치입니다. 그만큼 풀치가 굉장히 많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대 먹갈치는 이제 서서히 물량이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배에서 물량이 얼마큼 나올지는 아무도 예상이 안 됩니다. 왜냐, 배가 들어와 봐야지만 얼마큼 나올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또 풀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저희도 그래서 풀치를 굉장히 많이 받은 상태입니다. 아직까지는 날씨가 쌀쌀하, 쌀쌀하오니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오늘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항상 고맙습니다.